안녕하세요. 올해 34살, 결혼한 지는 올해로 5년 차를 맞는 여자입니다. 아직 맞벌이를 하고 있고요. 원래는 결혼하고 1년만 지나서 곧바로 2세 계획을 가질 생각이었는데 안타깝게도 그게 생각처럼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병원까지 가서 검사를 받아봤는데 저나 남편이나 둘 중에 한 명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두 사람 다 문제가 있는 건 더더욱 아니었고요. 별다른 원인 없이 잘 안 되는 상황인데 나중에 가서 시험관까지 도전해봤다가 그 과정이 너무 힘들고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그냥 마음 편히 갖고 살기로 했어요. 저희가 앞으로 몇 살이 되던 간에 자연스럽게 아이가 찾아오면 그렇게 엄마 아빠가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이대로 둘이서 즐겁게 딩크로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지껏 경제활동을 이어가게 되었네요. 본의 아니게 시작한 딩크 생활이다 보니 솔직하게 말해서 아쉬운 점이 많아요. 어디 남편이랑 데이트라도 하러 나갔다가 아이랑 함께 외출 나온 다른 부부라도 마주치게 된다면 안타깝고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했습니다. 아이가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모습 보면 그게 얼마나 행복할지 혼자서 속으로 상상한 적도 많아요. 하지만 아이 없이 지내는 게 그런 아쉬운 점이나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었네요. 장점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결혼 5년 차인데도 신혼 때랑 별 다를 점이 없고요. 남편과 계속 연애 중인 기분이 들 때도 있어요. 주변에 아이 가지고 있는 지인들이 육아가 너무 힘들다 죽는 소리 할 때도 저한테는 배부른 소리처럼 들릴 때도 있지만 반대로 그 지인들은 애 없이 사는 저희를 보면서 부러워할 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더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넘친다는 거예요. 애초에 저나 남편이나 벌이가 그래도 중간 이상은 간다고 할 정도로 괜찮게 벌고 있는데 거기에 둘이 같이 벌고 있으니 휴가 때 남편하고 날짜 맞춰서 매년 해외여행도 다니고 있고 소비를 하는데 있어서만큼은 크게 걱정을 해본 적이 아직은 없네요. 결혼 5년 차인데도 남편과 연애하는 기분이 든다고 할 정도로 남편과는 아무런 문제도 없는데 제가 이런데 사연을 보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벌써 왜인지 알고 계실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남편하고는 아무 문제 없지만 시댁하고는 그렇지 않거든요. 매일같이 챙겨 듣는 건 아니지만 가끔 사연을 찾아 듣고는 하는데 다른 분들이 이미 보냈던 사연만큼은 아닐 수도 있지만 저희 시댁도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거든요. 시어머니나 시누나 둘이서 꿍짝이 엄청 잘 맞습니다. 저도 딸이고 제 동생 부부 입장에서 보면 저도 똑같은 시누일 테지만 가끔 두 사람은 제 상식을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시어머니나 시누나 제가 볼 때는 50보 100보이기는 한데 특히 시누와의 마찰이 잦았습니다. 아직도 결혼을 하지 않은 시누는 남편보다 3살 아래 동생인데 저는 남편하고 4살 차이다 보니 굳이 따지자면 제가 손윗사람이긴 하지만 시누가 저보다 1살 언니예요. 제가 시누보다 손윗사람이라고 해서 시누한테 어른 대접을 받으려고 갑질을 한다거나 시누를 저보다 한참 아래로 본다거나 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제가 저를 스스로 어른스럽다고 칭하기에는 조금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시누의 경우는 정말 저보다 한 살 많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을 정도로 어른스럽지 못합니다. 이러나 저러나 시누가 시댁에서는 막내이기도 하다 보니 시부모님이 응석바지로 키워 저런다는 남편의 설명이 있었지만 여전히 시누라는 사람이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저랑 남편이 반반 결혼을 한 건 아닙니다만 남편이 저보다 사회생활을 한 기간도 길고 회사도 더 좋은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이미 모아놓은 돈에서부터 차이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꼴리는 결혼을 한 것은 아닙니다. 모아놓은 돈의 차이가 있다 보니 똑같이 반반 결혼을 하려면 제가 친정의 손을 빌리거나 아니면 어디서 대출을 받아오거나 해야 했습니다. 경제권은 결혼 후에도 각자 벌이는 알아서 관리하고 생활비나 적금, 공과금 같이 공동지출을 해야 하는 부분에서는 정확히 절반을 갈라서 하기로 했고 나머지 돈은 각자 알아서 관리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러니 대출을 받건 친정의 손을 빌려 돈을 더 마련해오건 간에 액수를 똑같이 맞추고 제가 매달 갚아나가면 되는 부분이기는 했는데 남편도 동의한 부분인데 여러모로 생각해봐도 어차피 결혼해서 부부가 될 텐데 이 대출이니 내 대출이니 서로 따질 이유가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은행에서 돈을 빌리나 친정 손을 빌리나 이자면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 뿐이지 원금을 갚아야 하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었으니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사실 끽해봐야 결혼 전 남편이 아무리 사회생활을 오래 했다 쳐도 그 기간이 10년이 넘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 저 또한 결혼 당시에는 4년차 직장인이었는데 두 사람 모아놓은 돈을 합친다고 해도 자가로 집을 구하는 데에는 돈이 많이 모자란 상황이었지요. 그러니 결국 제가 돈을 남편이 가지고 있던 만큼 해온다 해도 거기에 추가로 남편과 제가 더 대출을 받아 집을 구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을 때 출퇴근 거리가 상당해서 회사 근처에 자취를 해야 하나 고민을 하던 와중에 친정 부모님께서 다른 데 신경 쓰지 말고 돈이나 열심히 모으라고 하시며 두 분 노후 자금을 털어서 회사랑 가까운 곳에 전세로 집을 얻어주셨거든요. 실제로 친정 부모님 덕분에 회사 다니는 내내 그 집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돈을 많이 아낄 수 있었고요. 노후 자금을 털어서 해주셨던 것이니만큼 당연히 그 돈은 제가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뭐 돈을 엄청 잘 모아서 제 집을 구한다거나 하면 당연히 친정 부모님께 돌려드리기로 되어 있던 돈이었어요. 그러다 생각한 게 당장 여기저기서 돈 끌어모아다가 신혼집을 구해 시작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어차피 둘 다 대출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냐 싶어서 제가 살던 그 집에서 일단 신혼살림을 차리고 돈을 모아서 집을 구해 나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직 친정 부모님이 완전히 은퇴를 하셨던 상황도 아니었고 저한테 집을 얻어주신 뒤에도 쭉 경제활동을 해오셨다 보니 당장 돈이 급할 곳은 없다고 하시며 흔쾌히 그렇게 할 수 있게 허락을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그 덕에 저희가 3년 더 열심히 아끼고 모아 결혼 전에 모아둔 돈까지 합쳐 재작년에 자가로 집을 구해 이사를 나갈 수 있었어요. 그러니 당장 결혼할 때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더 많았다 할지라도 굳이 따지고 본다면 갚아야 할 대출이자를 아낄 수 있게 한 건 순전히 친정부모님이 구해주셨던 제 전셋집 때문이나 마찬가지였다 보니 반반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나 신우 입장에선 전후사정 그런 거는 상관할 필요 없는 일이었고 당장 모아놓은 돈 액수만 가지고는 차이가 나다 보니 결국 그걸 빌미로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혼할 당시에 시어머니가 당장 우리 아들이 돈을 더해간다며 2천만 원 정도 되는 예단 및 현금을 요구해 오셨는데 그 부분은 남편이 중간 역할을 잘해준 덕분에 어찌어찌 잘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우였어요. 사실 2천만 원치 예단이 누구 집에서 키우는 개 이름도 아니고 액수가 상당하잖아요. 그 액수를 부른 과정에서 그게 시어머니 혼자 그런 게 아니고 신우도 한몫 거둔 게 있던 것 같더라고요. 남편이 시어머니는 설득을 했지만 신우는 또 그렇지 않았나 봅니다. 당장 신우가 결혼식 때 자기가 입고 갈 옷이 없다며 저한테 흰색 원피스랑 이런저런 옷들 사진을 주르륵 보내더니 자긴 옷이 이런 것밖에 없으니 결혼식 때 흰 옷을 입고 참석을 해야겠다며 난리법석을 떨기 시작했던 거예요. 당시 신우 나이가 30이었는데 사회생활을 안 하는 것도 아닐 텐데 설마 진짜 흰색 옷만 가지고 있어서 그랬겠나요? 당장 저한테 받아낼 거라 생각했던 그 예단들을 못 받게 되니 대놓고 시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은 안 봐도 비디오나 마찬가지였어요. 여태까지 우기면 다 자기가 원하던 대로 됐던 신우였으니 암만 남편이 설명을 하고 마음을 돌리려 해봐도 신우는 오빠 결혼을 빌미로 저한테 뭐라도 받아내고 싶은 마음뿐이었나 봅니다. 남편은 설득을 하다 하다 안 되니 제가 사준 걸로 하고 자기 돈으로라도 사줘야겠다는 식으로 일을 해결하려고 했어요. 제 입장에선 그게 올바른 해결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는데 워낙에 응석바지라서 한번 고집부리면 여간해선 꺾지 않는다고 하기에 울며 겨자 먹기로 신우와 백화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우가 자기가 이미 벌써 골라놓은 게 있다고 하면서 이 매장 저 매장 돌아다니면서 앞장을 서더라고요. 저희 결혼식 올릴 때가 늦여름이긴 해도 많이 더울 때였는데 외투에 가방이며 신발까지 해서 이것저것 집어온 걸 계산해보니 500만 원이 훌쩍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남편도 저 보는 앞에서 신우가 어떻게든 한몫 챙길 욕심 부리는 게 쪽팔렸는지 결국엔 신우한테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백화점에서 둘이서 대판 싸우기 시작했고 앞만 봐도 신우가 물러날 기미가 안 보여서 두 손 두 발 다 들고 100만 원치 옷 한 벌 뽑아주고 끝났네요. 여기서 끝났더라면 참 좋았겠지만 결혼식 당일날 같이 들고 갈 가방이 없어서 그랬다는 헛소리와 함께 결혼식장에 기어이 흰색으로 쫙 빼입고 나타난 신우를 봤을 땐 정말 정신이 아찔해지더라고요. 아침 일찍부터 신우랑 같이 스튜디오 가서 메이크업 받고 머리도 하고 왔을 시어머니가 신우 꿍꿍이를 모를 리도 없었을 테고 말릴 시간도 충분했을 때 싶었지만 노발대발하는 남편을 두고 저한테 그러니까 결혼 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한 번 하는 건데 사달라는 거 사줬으면 이런 일이 없었겠지 않았냐고 제 탓을 하는 모습을 보고 남편이 잘 설득을 해서 넘어갔다지만 시어머니도 신우와 별반 다를 게 없이 한통속이라는 걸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결혼식 날에 시어머니나 신우랑 싸울 생각도 없었고 남편이 저 대신 싸우려고 하길래 그냥 괜찮다 말하고 결혼식은 결국 그렇게 끝이 나고 말았네요. 그래도 웨딩 촬영을 해준 업체에서 센스있게 신우가 최대한 화면에 안 나오게 편집을 해서 보내주셨고 앨범 사진도 어떻게 편집을 잘 해주신 덕분에 당장 결혼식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앨범이나 영상 보면 시누가 눈에 걸린다거나 하지는 않아 다행이었어요. 저도 이걸 그냥 넘어갈 생각은 아니었고 시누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저도 똑같이 흰색으로 위아래 맞춰서 가겠다 다짐을 했는데 결혼 생활 5년 하는 동안 시누가 35 먹도록 결혼을 못할 거라는 건 생각을 하지 못한 부분입니다. 지금은 저도 흰색 옷 입고 결혼식장 나타나 똑같이 복수하겠다는 생각은 접은 지 오래고 이젠 시누가 하루빨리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정신을 차리면 좋겠다는 생각뿐이네요. 아무튼 이 이야기만 두고 봐도 시누가 보통은 아니라는 게 충분히 전해졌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우리 시어머니도 보통 분은 아니시고 시누랑은 꽁짝이 잘 맞는 한통속이라는 사실도 말이에요. 결혼식 당일날부터 시댁, 특히 시어머니와 시누하고는 잘 지낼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시댁과 연을 끊는다거나 멀리한다거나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 저 편하자고 남편이 중간에서 난처할 상황을 만들고 싶은 생각은 없었거든요. 이런 제 마음을 알았는지 고맙게도 남편이 친정에 참 잘했어요. 애초에 대리효도 같은 거 시킬 생각도 없었고 반대로 해줄 생각도 없었지만 남편이 친정에 잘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최대한 시누 미운 거 생각 안 하고 시댁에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결혼하자마자 저희가 최우선적으로 세운 목표는 최대한 아끼고 모아 하루라도 빨리 전세 빼서 친정부모님 노후자금 돌려드리고 저희 명의로 된 집을 구하는 거였어요. 저희가 원인 불명의 불임이라는 진단을 받기 전까지인 결혼 1년 차에는 시댁에서 별다른 이야기는 없었어요. 그런데 진단을 받은 뒤 저희가 딩크로 살아도 괜찮다는 결론을 내린 뒤부터는 조금 이야기가 달라지더라고요. 허리띠 졸라매가며 돈을 모으는 상황에서도 명절 생신에서 다른 집 자식들 하는 만큼은 챙겨드렸습니다. 아니, 다른 집 자식들이 뭐예요? 당장 시누가 시어머니한테 하는 것보다 저희가 10배는 더 넘게 챙겼지요. 그리고 특히 다른 날은 몰라도 어버이날에는 300만 원씩 해드렸어요. 결혼 첫 해에는 뭘 이렇게나 많이 주냐며 고맙다는 말까지 잊지 않으셨는데 해가 바뀌고 특히 아이 없이 살아도 괜찮다는 말을 드린 후로는 니들은 애도 없는데 돈도 잘 벌면서 씀씀이가 너무 적은 거 아니냐며 대놓고 불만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생신이나 명절 때는 50만 원씩 챙겨드리고 있고 그때그때 다르지만 그날 먹는 식사 비용도 다 저희가 내거든요. 그리고 저보다도 나이 많은 시누는 같이 산다는 이유 하나만 가지고 용돈이 면제라는 듯 생각하고 있었나 보더군요. 남편도 시부모님 말에 시누보다 더 드리고 있는 거 모르시냐 했더니 시어머니 한다는 소리가 그건 당연한 거 아니냐고. 우리 애기가 돈이 어딨냐며. 니들은 둘이서 벌지 않냐고 시누랑 저희랑은 이야기가 다르다고 하시는 겁니다. 남편이 그 말을 듣더니 둘이서 보니까 이야기 다른 거 맞지 하고 시어머니 말에 장단을 맞춰주면서 그럼 우리도 앞으로 딱 시누가 시어머니한테 해주는 거에 정확히 2배만 해드리겠다 대꾸를 하대요? 말씀드린 것처럼 시누가 명절은 그냥 넘어가고 생신 때는 근처 빵집에서 케이크 사오는 것 말고 따로 하는 건 없었어요. 어버이날 때 10만 원 드리는 게 전부였던 듯 하고요.
둘이서 보니까 신우가 하는 만큼의 딱 두 배만 하겠다니 시어머니가 급격하게 당황하는 표정으로 바뀌더라고요. 솔직히 서운했던 건 사실이지만 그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었는데 시어머니 당황하는 표정 보니까 속 하나만큼은 엄청 후련했네요. 시어머니가 그렇게 저희한테 더 많은 용돈을 요구하는 동안 신우도 가만히 있던 건 아닙니다. 신우도 어떻게든 저희한테 뭐 하나 받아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한 번은 자기 생일이 다가온다면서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다고 미리 선물 받을 걸 정해서 저희한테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 신우가 받고 싶은 선물들은 기본 100만 원부터 시작하는 고가의 물건들이었어요. 물론 단 한 번도 신우가 사달라는 거 사준 적은 없습니다. 그래도 너무 치사하게 굴지 말고 한 번은 사줄 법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하기는 했는데 그런 생각이 들 때면 제 결혼식 때 흰옷으로 중무장하고 깽판치러 찾아온 신우 생각을 곱씹었어요. 그거 한 번이면 신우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다가도 사라지니 마인드 컨트롤 하기는 쉽더라고요. 남편도 신우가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하는 겁니다. 자기가 이래서 돈 벌고 있는 건 그렇다 쳐도 원래 결혼하기 전에는 저렇게 뭐 사달라고 떼쓰는 대상은 오빠인 자기가 아닌 시부모님이었는데 결혼 후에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 대상이 왜 저희한테로 바뀐 건지 도무지 모르겠다 하더라고요. 몇 번이나 사달라는 거 안 사주고 거절을 하면 신우도 눈치가 있다면 당연히 싫은가 보다 생각하고 포기할 법도 한데 신우는 포기를 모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생일이면 생일이다, 명절이다, 크리스마스다. 뭐만 다 가져다 붙이면서 계속 저희한테 뭔가를 받아내려고 끝까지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지난 5월이었는데 이때 정말 마지막 퍼즐 조각을 끼워 맞춘 것처럼 그동안 신우가 왜 그랬는지부터 다 알겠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도 실수가 삐져나올 정도로 여태껏 신우가 부렸던 억지 중에 가장 최고봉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억지였네요. 시어머니가 보자고 하셔서 시댁에 찾아갔어요. 주말이었으니 신우도 집에 있었고요. 시어머니는 딱히 이유도 없이 저희를 오라고 하셨던 거였고 진짜 용무는 신우가 저희한테 있어 보였습니다. 별 쓸데없는 이야기들로 대화의 물꼬를 틀더니 또다시 결혼식 날 사주지 않아 갖지 못하게 된 그 가방 사진을 들이밀며 저희가 또 지한테 선물을 해달라 하더라고요. 이렇게 신우가 땡깡을 부리는 게 거의 두어 달에 한 번꼴로 있는 일이다 보니 남편도 이젠 신우가 저러는 걸 즐기는 건지 이번엔 또 무슨 이유로 뭘 사달라고 하는 거냐 물어보더라고요. 말씀드렸잖아요. 생일이다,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 2년째 되는 날이다. 별 같잖은 이유 가져다 붙여서 자기가 선물을 받아 마땅한 날이라고 하고 다녔다는 걸요. 그 이유가 하도 신박해서 이번엔 어떤 연유로 선물을 사달라고 하는지 보는 걸 남편은 소소한 재미처럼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 이유를 듣자 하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5월 5일은 어린이날이잖아요. 어린이날 선물로 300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사달라는 겁니다. 올해 35인 신우가요. 심지어 저보다 한 살 많은 신우가 이번엔 어린이날 선물을 사달라니 제정신인가 싶대요. 남편도 가짜는 이유 가져다 붙이는 신우 반응을 보는 게 재밌었나 본데 35 먹고 어린이날 선물을 바라는 게 어이없었나 봅니다.
남편이 네 나이가 몇인데 어린이날 선물을 달라는 거냐고 물으니 신우가 대답을 하기 전에 옆에 있던 시어머니가 그 말을 가로채더라고요. 우리 막내가 애기가 맞지. 뭐 틀린 소리 한 거 있냐며. 아직 시집도 안 가고 엄마 품 떠나지 않고 꼭 붙어 있는데 그게 어린이가 아니면 뭐냐 하시더군요. 거기서 끝났으면 그냥 딸이 너무 예쁜가 보다 하겠는데 생각해보니 열이 받는다면서 저희한테 갑자기 노발대발 성질을 부리기 시작하신 거예요. 어차피 니들 둘 사이에 애도 없는데 신우가 너네 애라고 생각하고 그깟 선물 하나 사주면 어디가 덧나냐면서. 어차피 애 없이 살며 둘이 돈도 잘 버는데 니들 버리면 그깟 가방 하나 껌값이나 마찬가지 아니냐고 하더군요. 그러더니 화살이 저한테로 다시 돌아와서 별 같잖은 변명을 대며 예단 준비 안 해왔을 때부터 알아봤다고. 그때 시원하게 신우 위아래로 쫙 빼주고 들고 다닐 가방도 해줬으면 저러겠냐고. 새언니한테 뭐 아무것도 못 받아서 저러는 건데 이쯤 되면 저 주고 하나 사주면 어디가 덧나냐고. 제가 가정의 불화를 일으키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 하시더군요. 솔직히 시어머니 말이 무슨 생각으로 하시는 말인지 하나도 이해가 가질 않았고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막힐 정도였어요. 당장 자기보다 나이 어린 새언니라고 저한테 언니, 형님 해가며 손윗사람 호칭 쓰는 것도 아니고 자존심이라도 상하는지 저기요라고 부르는 신우였는데 뭐 사줄 때는 제가 새언니가 되어야 한다는 건지 그냥 있으면 이거 평생을 두고 계속 잔소리를 듣겠다 싶어서 저도 그동안 쌓인 악감정 쏟아내며 한바탕 하려던 찰나의 남편이 저를 막아서더니 신우한테 옷 갈아입고 나오라고 백화점으로 가자고 하고 상황을 종료시켰습니다. 그리고 결국 신우 데리고 백화점에 가서 신우가 5년간 노래를 부른 그 명품 가방을 사주게 되었어요. 열이 너무나도 많이 받는 상황이었지만 남편이라면 뭔가 생각이 있어서 그랬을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신우한테 가방을 사준 이유에 대해서 따로 묻지 않았습니다. 신우는 눈치도 없이 그 상황에서 이제 가방을 받았으니까 다음에는 구두를 받아야겠다며 다음번 어린이날에도 잘 부탁한다는 소리를 지껄이더라고요. 남편도 질렸는지 저한테 별다른 설명을 하진 않았고 어버이날 때도 그냥 시댁 찾아가지 않고 넘겨버리더군요. 설명을 해주면 좋았을 텐데 딱히 말이 없었기도 하고 기분도 많이 안 좋아 보여서 그냥 믿고 있기로 했어요. 그렇게 2주 정도 더 지나고 나서 남편하고 집에서 쉬고 있던 와중에 시어머니한테서부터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평소와는 다르게 전화해서 제 눈치를 보는 게 느껴질 정도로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물어보는 게 어버이날 때 매번 보내주던 그거 있지 않냐며. 근데 이번에는 그게 안 들어왔다고. 뭔가 착오가 있던 거 아니냐며 한번 확인해달라 하시는 거예요. 저도 어찌된 영문인지 친정에는 벌써 보냈던 상황이니 알아보겠다 하고 전화를 끊으려는데 남편이 전화기를 채가는 겁니다. 그러더니 어머님한테 말하길 그거 벌써 드렸는데 기억 안 나시냐고 하는 겁니다. 그거 지난번 찾아갔을 때 드렸지 않냐고. 잘 기억이 안 나시면 신우 옷장 한번 열어보시라 하더군요.
시어머니 드릴 어버이날 용돈으로 신우 어린이날 선물을 사줬다 하는 겁니다. 신우 애 취급하는 거 어머님밖에 없지 않냐고. 암만 우리가 자식 없이 살아간다고 쳐도 내 아내보다 나이 많은 남매이자 어머니 자식을 내 자식 대하듯 하는 건 말도 안 되지 않냐 하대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신우가 갖고 싶은 가방을 못 받고 마치 7살 먹은 애마냥 우리한테 사달라 조르고 있는 신우의 모습을 보는 어머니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 보였다고 하더군요. 그 순간 우리가 신우를 우리 애라고 생각해서 갖고 싶은 걸 사줄 생각은 없지만 자식된 도리로 어머니 기쁘게 할 방법은 있겠구나 싶었답니다. 그래서 그 길로 신우를 백화점에 데려가 어버이날에 어머님에게 드리려고 했던 300만 원을 가지고 원하던 가방을 사줬던 거라고요. 어머니는 인정 안 하시고 있지만 저희 나름 반반 결혼해서 각자 양가에도 똑같이 하고 생활비도 똑같이 내고 있기에 공평해야 하니 자기가 더 드릴 수 있는 건 없다 하더군요. 그나마 신우 가방 사주고 9,000원이 남았는데 그마저도 신우가 백화점에서 우동이 먹고 싶다고 해서 우동 먹이느라 9,000원마저 써버렸다고. 그래서 땡전 한 푼 드릴 게 없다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대요. 그제서야 남편이 저한테 아무 말 하지 않고 신우 데리고 나가 그 가방을 기어이 사줬던 이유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참 왜 그걸 사주냐고 꼬치꼬치 캐묻고 바가지 긁을 수 있었던 건데 믿고 아무 말도 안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댁하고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막상 이렇게 사연 다 적고 나니까 남편이 중간에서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배우자 만나 결혼 잘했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하네요. 그냥 이대로 남편만 믿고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살아가려고요. 안녕하세요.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후기를 보내도 되나 싶네요. 별건 없고 재밌는 일이 있어서 이렇게 후기를 보내봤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신우 가방 때문에 시어머니 어버이날 용돈 안 드리고 나서 시댁과 조금 서먹서먹해지기는 했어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따로 전화를 걸어서 너는 네 남편이 그러면 옆에서 뜯어말렸어야지 듣고만 있었냐고 뭐라고 했는데 이 이야기를 남편에게 했더니 어머니 또 그런 걸로 며느리한테 전화했다간 그나마도 보내드리는 용돈도 드릴 수가 없다고 딱 잘라 말해줬네요. 덕분에 서먹서먹해져서 시어머니를 따로 만나거나 하는 일은 없었는데 바로 얼마 전에 시어머니가 먼저 연락을 해오셨어요. 언제까지 남처럼 지내려고 그러냐며 당신도 너무했던 것 같으니 이제 그만 풀자고 해주시는 덕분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 말은 다음 달 말이 어머님 생신이니 그것 때문에 저러시는 거라 하는데 뭔들 어쩌겠어요? 언제까지 연 끊고 지낼 필요도 없는 거 아닌가 싶고. 그래서 오랜만에 외식이나 같이 하려고 시어머니랑 만났어요. 신우도 식사 자리에 같이 나왔는데 두 사람 만나고 나서 웃음 참느라 아주 진을 뺐네요. 일부러 눈치챈 내색은 하지 않았는데 신우가 5년에 걸쳐 졸라네 어머님 어버이날 드릴 돈으로 사줬던 그 가방 있잖아요. 그 가방을 어머님이 들고 나오시더라고요. 신우는 예전부터 자주 매던 가방 들고 나왔고요. 신우가 계속 흘긋거리며 어머님 가방이랑 저를 번갈아 가면서 보는데 딱 보아하니 저희한테 돈 받기는 글른 것 같고 환불도 못 받을 것 같으니 그 가방을 어머님이 갖기로 결정을 했는가 봐요. 그렇게 신우 하나 사주라더니 막상 본전 생각하니 많이 아쉬우셨나 봐요. 아무튼 신우 눈에서 레이저빔이 나갈 것 마냥 가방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 그런 모습을 저한테 몇 번 들켜서 밥 먹다 말고 몇 번이나 새어나오는 웃음 참느라 아주 고생을 했네요.
적고 나니까 후기라고 할 만한 것도 없네요. 다른 건 모르겠고 신우도 빨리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철 좀 들었으면 하는 생각뿐이에요. 그럼 저는 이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